이 연립방정식을 풀었는데 해가 마삼하고 이래. 그게 무슨 얘기야? x는 마삼, y는 이 이렇게 하는 뜻이잖아. 그죠? x는 마삼, y는 이 이렇게 집어넣어요. 그럼 이렇게 집어넣으면 뭐가 돼? 대입하면 a 값 나오고 b 값 나오겠지? 실수만 안 하면 되죠? 가자. 마삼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뭐야? 이에이는 십. 수 얘는 뭐야? 마삼 넣으니까 마삼비 이니까 플러스 십이는 마육 이렇게 되겠네. 자, 계산 끝내볼까? 제가 이에이지 넘어가면 이에이 그냥 이에이는 뭐야? 넘어가면 마 십육. 괜찮아. 그 a는 뭐야? 마팔 이렇게 되겠네. 자, 여기 삼비가 넘어오죠? 양수로 만들면 편하니까 삼비. 얘 넘어가면 뭐야? 십팔. b는 뭐야? 육 이렇게 되겠네. 두 개 더하면 마이 이렇게 되겠네. 됐어?